안녕하세요. 저는 페노입니다. 요즘에 영상이 많이 없어서 오늘은 영상을 올립니다. 제 옆에는 준이가 있어요. 안녕? 안녕? 클로 한다고 싫어서 저러고 있네요. 자, 댓글로 덱을 짜주세요.
차라리 마크 하자.
저 덱 못 짜요. 자, 일단 설명을 집어치우고. 자, 이 덱을 한번 가봐야지. 아이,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아. 갑니다. 아, 마녀? 아니야. 기다리자. 아, 매우 안 좋아. 매우 안 좋아. 오케이, 한대 꽂혔어. 오케이, 죽장 꽂혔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거 안 다이네. 100% 안 다이겠지만. 두 쪽 다 체력이 그렇게 많이 없어. 아, 얘 손쪽공탄 망한데. 뭐로 내지? 마녀. 마법사 내겠습니다. 앞에. 화살. 아, 이거 막아야 된대. 아, 뭔가 잘못한 것 같다. 오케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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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킹스타워, 그래. 아, 저 죽었구나. 어디 공격해야 될까? 일단 이걸 유지한 채로 가야겠다. 자이언트? 인타. 됐다. 프린스. 잠깐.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돌격한다, 돌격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자, 죽자, 안 돼도, 안 돼도, 안 돼도. 오케이. 자, 반대쪽 강하게 깨주시고.
아, 인텐터 설치해야겠다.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얼어 끌렸어. 인타 풀어지고. 오케이. 아, 이 판도 이제 무난하게 이기네. 야, 역시. 야, 발버둥 치는 거 보소. 야, 역시. 자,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떨어졌던 곳에서 드디어 올라가는 건가? 아, 원래 여기 갔었는데 떨어졌거든요. 그 자국이 있어요. 이거 얻었거든요. 이것도 얻었고. 한 판 더 간다. 아, 기분 좋아라. 레벨이 낮네, 생각보단. 뭘 꺼내지? 기사? 기사 머스킷? 아, 잠깐만, 이런 베이비 마법. 아, 엘릭서 좀 아깝다. 엘릭서 많이 아깝다. 아, 지금 되지 말자. 오케이. 이쯤. 괜찮아. 많이 괜찮아. 임타를 조금 옆으로 설치한 느낌이지만, 아, 이거 그냥 막겠습니다. 이거 뭔가 하기 싫. 아, 막아야겠다, 그냥. 아이씨, 아깝다, 이거. 아, 막지 말걸. 아, 임페라토가 죽었다. 아, 이거 꺼내면 안 될 것 같다, 이거. 아, 뭔가, 선패를 뭔가 가지고 있는 느낌인데. 아, 벌써 죽었다.
자, 이제 돌아가자. 돌아가자. 네, 적팀이. 반사경이 예상 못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잠깐, 화살 잘못 썼어. 아, 오케이. 아, 로켓만 없으면 이길 것 같다. 상대 로켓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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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로켓 없죠? 어그로용. 오케이! 와, 이걸 이겼네. 와, 드디어 여러분들 장인의 장인의 6으로 올랐어요. 드디어. 드디어. 호그라이더는 아주 세군. 역시. 아, 페카만 있으면 좋을 것 같으나. 자, 돌아갑니다. 똑같은 레벨 7. 저거를 미니? 미기? 오케이. 뭔가 이 판을 포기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한타 깨나, 한타 깨나? 아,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임페리얼 딱 깔겠습니다. 오케이, 어그로. 오케이, 안 맞았어. 아, 마법사 두 대만 끝인데. 깰까 말까요? 아, 마법사 그냥 손하자. 엘릭스 아깝다. 그래도 엘릭스는 아깝다. 오케이! 됐음.
아, 저게 제일 문제인데. 아, 때마침 임페리언 타워도 떨어졌어. 어그로! 하필 이럴 때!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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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오케이! 오, 위험했다. 아, 뭐야, 저거. 아, 저거 에바야. 아, 팝을 안 가져왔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마법사 낸다. 수비. 응, 미니언 패거리. 잠깐만! 이러면은 반칙이야. 아, 잠깐만, 야, 반칙 아니네. 아이, 뭐야, 괜찮네. 안 돼. 오케이, 해골 근데 여기 대기 있었고. 이렇게 프린스 죽었고요. 개꿀. 개꿀. 9, 8, 7, 6, 4, 3, 2, 1. 오케이! 이겼다! 와, 오랜만에 이렇게 다 이기네. 한 판 더 가죠. 자, 마지막 한 판으로 끝내겠습니다. 뭐 내지? 오호, 저게 있다고? 안 꽂혔고. 베이비 소환해야지. 아, 레벨 8이네. 아니, 잠깐만. 내 드래곤이 밀리고 있어. 앙, 됐당. 안돼, 나 쪼렙이 4렙인데. 어떡하지? 아, 오래 포고. 아, 잠깐, 여기 그냥 막을까? 아니, 그냥 여기 데미지 입지. 가라, 호그라이더!
잠깐만, 레벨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 이거. 오케이, 해공운에 빠졌으니까 프린스 yes. 프린스 달려라. 오케이, 죽창한테 꽂혔고. 오케이, 안에 닫고. 인타 설치. Yes. 잠깐만. 아, 이거 그냥 막죠. 데미지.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인타 있어. 오케이, 한 대 안 꽂혔고. 아, 여기로 가죠. 아, 마법사 일단 처리하고. 오케이. 프린스 가자. 호구도. 한 대만, 한 대만. 아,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아, 이거 무난하게 이겼어. 아, 역시. 자, 이렇게 아레나 6 도전, 아레나 5 도전기 해봤습니다. 자, 재밌었던 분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끝!
구독! 안 구독!
끝!
안 따봉!
앙따봉 띵.